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나는 서울 강남의 한 레스토랑에서 윤서희를 마주보고 앉아 있었는데 그녀의 눈에는 공포가 가득했고 손은 떨리고 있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서류를 보며 그녀가 속삭였다. 제발 그만해줘. 하지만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이제 시작인데. 이야기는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나는 인천의 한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다. 키는 작았고 얼굴에는 여드름이 많았으며 집안은 가난했고 교복은 늘 낡아 있었다. 윤서희는 같은 반이었는데 키가 크고 예뻤으며 무리의 중심에 있었다. 왕따는 사소하게 시작되었는데 윤서희가 내 교과서에 돼지 그림을 그렸고 그날부터 반 아이들이 나를 돼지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한 달쯤 지나자 신체적 괴롭힘이 시작되었으며 복도에서 어깨를 부딪혔고 계단에서는 밀쳤으며 체육 시간에는 공을 내 얼굴에 던졌다. 이 학년 여름방학이 끝나고 최악의 사건이 벌어졌는데 윤서희와 그 무리가 나를 학교 뒤편 창고로 끌고 갔다. 두 시간 동안 폭행했으며 머리를 잡아당기고 뺨을 때리고 배를 걷어찼다. 그리고 휴대전화로 울면서 애원하는 내 모습을 찍으며 웃었다. 그날 이후 나는 학교를 그만뒀고 검정고시를 준비하며 집에만 있었다. 부모님은 실망했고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렸으며 나는 세상으로부터 숨었다. 이십 대 내내 우울증을 앓았고 삼십 대 초반까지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봄 예순다섯 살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암 진단을 받으셨다. 서울의 큰 병원으로 옮겨야 했고 나는 어머니를 모시고 강남의 한 종합병원으로 갔다. 검사를 기다리며 병원 로비 카페에 앉아 있었는데 익숙한 웃음소리가 들렸다. 고개를 돌리자 윤서희가 있었는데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녀는 남편과 젊은 여자와 함께 있었으며 환하게 웃으며 대화하고 있었다. 딸로 보이는 여자가 뭔가를 보여주자 윤서희는 기뻐하며 안아주었고 남편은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봤다. 나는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없었는데 이십오 년 전 나를 그렇게 괴롭혔던 사람이 저렇게 행복해 보이다니 믿을 수 없었다.
윤서희는 우아한 옷차림이었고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으며 무엇보다 행복해 보였다. 나는 이십오 년 동안 우울증과 싸우며 살았는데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완벽한 삶을 살고 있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잠을 이룰 수 없었는데 윤서희의 행복한 모습이 계속 떠올랐다. 억울함과 분노가 밀려왔으며 왜 그녀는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고 행복한지 이해할 수 없었다. 새벽까지 뒤척이다 결심했는데 그녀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빼앗기로 했다. 다음 날부터 윤서희를 추적하기 시작했는데 에스엔에스를 검색하니 쉽게 찾을 수 있었다. 윤서희는 화장품 유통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 남편 강민수는 성형외과 전문의였으며 딸은 스물셋으로 명문대를 다니고 있었다. 가족은 청담동에 살았고 윤서희는 종종 행복한 가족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더 파고들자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는데 윤서희의 부모가 용인에 살고 있었다. 일흔이 넘은 노부부였으며 윤서희는 매주 일요일 부모님을 찾아뵙고 에스엔에스에 효녀 인증샷을 올렸다. 부모님은 윤서희를 자랑스러워했으며 딸이 성공한 사업가가 된 것을 주변에 자랑하고 다녔다. 나는 윤서희의 부모부터 무너뜨리기로 했는데 그녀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다. 조사를 시작했고 윤서희의 아버지 윤태식은 과거 중견 건설사에서 일했으며 정년퇴직 후 조용히 살고 있었다. 하지만 과거를 파고들자 문제가 나왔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윤태식이 일했던 건설사에서 아파트 부실 시공 사건이 있었는데 당시 윤태식은 현장 소장이었다. 부실 시공으로 입주 오 년 만에 균열이 생겼고 주민들이 집단 민원을 넣었지만 회사는 묵살했다. 윤태식은 그 사건의 책임자 중 한 명이었지만 회사가 배상금을 주고 조용히 덮었으며 그는 아무 처벌도 받지 않았다. 나는 당시 피해자들을 찾아냈는데 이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분노하고 있었다. 균열 때문에 집값이 폭락했고 어떤 가족은 아이가 떨어진 천장 마감재에 다쳤으며 보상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했다. 나는 그들을 설득했고 함께 윤태식을 고소하기로 했다. 오월 윤태식에게 고소장이 날아갔는데 부실 시공 방조 및 은폐 혐의였다. 윤태식은 당황했고 변호사를 선임했지만 증거가 명확했다.
당시 내부 문서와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으며 회사가 묵인했다는 사실도 드러났다. 윤서희는 아버지를 위해 변호사비를 댔고 에스엔에스에는 아버지의 무죄를 주장하는 글을 올렸다. 하지만 피해자들의 증언은 계속 나왔고 윤태식의 과거가 하나씩 밝혀지기 시작했다. 퇴직금으로 산 용인 집도 사실은 건설사에서 뇌물로 받은 아파트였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유월 윤태식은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집행유예였지만 추징금 이십억 원이 선고되었다. 용인 집은 몰수되었고 윤태식 부부는 작은 전세로 이사해야 했다. 윤서희는 부모님을 위해 전세 보증금을 냈지만 부모님은 충격으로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었다. 윤서희의 어머니 김영숙은 당뇨와 고혈압이 있었는데 스트레스로 증세가 악화되어 입원했다. 윤서희는 매일 병원에 다녔고 회사 일도 제대로 못하게 되었다. 에스엔에스에는 더 이상 행복한 가족 사진이 올라오지 않았으며 윤서희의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다. 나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는데 이제 남편 차례였다. 강민수는 청담동에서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었으며 조사해보니 병원은 윤서희의 돈으로 개업한 것이었다. 강민수는 결혼 전 사업 실패로 빚이 많았고 처가 덕에 의사 생활을 하고 있었다. 더 파고들자 강민수는 병원 간호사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일 년 넘게 지속되고 있었다. 나는 사설탐정을 고용해서 증거를 확보했고 호텔 출입 사진과 문자 메시지를 수집했다. 칠월 윤서희에게 익명으로 봉투가 배달되었는데 안에는 남편의 모든 불륜 증거가 담겨 있었다. 윤서희는 무너졌으며 부모님은 병원에 계시고 남편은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 윤서희와 강민수는 크게 다퉜고 강민수는 집을 나갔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터졌는데 강민수의 병원에서 의료사고가 발생했다. 무자격자인 간호사가 시술을 하다가 환자 얼굴에 영구적 손상을 입힌 것이었다. 환자는 강민수를 고소했고 보건복지부 조사가 들어왔다. 조사 결과 여러 위반 사항이 적발되었으며 병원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다. 강민수는 윤서희를 원망하기 시작했는데 내 부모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엉망이 되어서 일에 집중을 못했다고, 내 돈으로 병원 차린 게 화근이었다고 소리쳤다.
윤서희는 감당할 수 없었으며 부모님 병원비와 전세 보증금, 남편 병원 문제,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지고 있었다. 팔월 윤서희가 나를 의심하기 시작했는데 사설탐정을 고용해서 조사한 결과 내가 이십오 년 전 왕따 피해자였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윤서희는 경악했고 그리고 분노했다. 역공을 시작했는데 내가 다니는 회사에 압력을 넣어 나를 해고하라고 요구했다. 회사는 난처해했지만 결국 사직을 권고했고 나는 일자리를 잃었다. 윤서희는 더 나아가 내 조카가 다니는 학교에 거짓 소문을 퍼뜨렸는데 이모가 사기꾼이라는 말을 익명으로 퍼뜨렸다. 조카는 학교에서 놀림을 받았고 언니는 울면서 전화했다. 나는 그때 깨달았는데 윤서희는 이십오 년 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나를 공격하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이미 최종 카드를 준비해 두었는데 윤서희의 회사를 본격적으로 조사했다. 겉으로는 깨끗해 보였지만 속을 들여다보니 문제투성이었으며 수입 화장품의 성분을 속이고 있었다. 정식 허가를 받지 않은 제품들을 재포장해서 팔고 있었고 중국산 저가 제품을 유럽 브랜드인 것처럼 속여 판매했다. 더 심각한 것은 탈세였는데 매출의 상당 부분을 누락시키고 있었다. 다운 계약서를 작성해서 실제보다 적게 신고했고 비자금을 해외 계좌로 빼돌리고 있었다. 내부 직원을 매수해서 회계 장부를 확보했고 거래처 사람들의 진술을 받았다. 구월 국세청과 식약처에 제보가 들어갔는데 상세한 증거와 함께였다. 윤서희의 회사에 동시 조사가 들어왔고 창고가 압수수색 당했으며 회계 장부가 모두 압수되었다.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거래처들이 하나둘 계약을 해지하기 시작했고 회사는 급속도로 무너졌다. 시월 윤서희는 탈세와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구속되었는데 회사는 파산 절차에 들어갔고 재산은 압류되었다. 청담동 아파트도 경매에 넘어갔으며 딸은 갑작스러운 가족의 몰락에 충격을 받았다. 강민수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재산 분할을 요구했다. 윤서희의 어머니 김영숙은 딸이 구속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심장마비를 일으켰는데 응급실로 실려갔지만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다.
윤태식은 아내의 병상을 지키며 무너졌고 딸은 교도소에 있어서 면회도 할 수 없었다. 십일월 김영숙이 세상을 떠났는데 윤서희는 수갑을 찬 채 장례식에 참석했다. 검은 상복을 입고 관 앞에 무릎 꿇은 윤서희의 모습은 처참했으며 윤태식은 딸을 보며 울었다. 윤지우도 울었고 강민수는 나타나지 않았다. 장례식이 끝나고 윤서희는 다시 구치소로 돌아갔는데 며칠 후 나에게 면회 신청이 들어왔다. 나는 고민 끝에 승낙했고 면회실에서 유리창 너머로 윤서희를 마주했다. 윤서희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는데 머리는 헝클어졌고 얼굴은 수척했으며 눈에는 생기가 없었다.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왜 이러는 거야? 이십오 년이나 지났잖아. 우리 엄마까지 죽었어. 나는 차갑게 대답했다. 나한테는 어제 일 같아. 너한테 맞고 울던 그날이. 윤서희는 울기 시작했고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애원했다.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제발 이제 그만하면 안 되냐고 울부짖었다. 나는 웃었다. 이십오 년 전에 그렇게 말했으면 용서했을지도 몰라. 근데 지금은 늦었어. 윤서희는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용서받을 수 있냐고 소리쳤다. 나는 전화기를 놓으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용서는 없어. 넌 내 인생을 망쳤고 나는 네 인생을 망쳤어. 이제 우리 공평해진 거야. 그리고 면회실을 나왔다. 십이월 윤서희에게 일 심 판결이 나왔는데 징역 오 년 실형이었다. 추징금은 삼십억 원이었고 회사 파산으로 갚을 길이 없었다. 강민수는 이혼을 관철시켰고 딸은 아버지와 함께 살기로 했다. 지금 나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데 복수의 대가는 컸다. 조카는 전학을 갔고 언니와는 소원해졌으며 친구들도 떠나갔다. 하지만 밤마다 꿈을 꾸는데 이십오 년 전 창고에서 울던 내가 나타나 묻는다. 이제 됐어? 이제 행복해? 적어도 난 후회하지 않는다.